근거해서 내가 나트륨이야. 원자가 전자가 하나가 남아. 불안정해. 전자를 버리고 싶어. 내 옆에 누가 나타나? 염소 원자가 나타나. 나 원자가 전자 일곱 개야. 하나 부족해. 둘이 딱 천생연분. 얘가 전자 하나를 얘한테 툭 버리면 되죠. 전자가 이동합니다. 이동을 해서 얘는 전자가 하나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왜냐 어, 핵전하는 플러스 십일인데 전자는 열 개만 남게 되니까 플러스 일의 전하량을 가지게 되고요. 얘는 핵전하량은 십칠인데 전자가 전체 열여덟 개가 되니까 마이너스 일의 전하량을 가지게 됩니다. 중요한 건 얘가 원자가 이온으로 바뀌면 이미 옥텟 규칙을 만족하게 된 거기 때문에 이미 안정화가 됩니다. 또 안정화돼서 웃고 있어요. 둘 다 안정화되면 결합할 필요가 있니 없니? 원래 없어야 돼. 안정, 안정화인데 뭘 결합해. 그런데 안정화되다 보니까 전기를 띄어요. 전기를 띱니다. 전기를 띠니까 어쩔 수 없이 쭉 달라붙게 되는 거야. 정전기적 인력으로. 그래서 여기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합을 한다라고 써있는 겁니다. 자, 이온으로 변하는 순간 이미 안정하기 때문에 굳이 결합할 필요가 없지만 그러다 보니까 전기를 띠게 되어서 결합을 하게 된 게 이온 결합의 특징이 됩니다. 자, 얘는 이온이 되었을 때 전자 열 개니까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하게 된 거고요. 자, 요 녀석, 이 염소 같은 경우는 전자가 열여덟 개가 된 거니까 아르곤과 같은 전자 배치를 하게 된 겁니다. 자, 많이 당해봤겠지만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죠? 나트륨 원자와 염소 원자가 결합하여 이온 결합을 형성할 때 둘 다 아르곤과 같은 전자 배치를 이룬다. 둘 다? 아니죠. 하나만 아르곤과 같은 전자 배치를 이루고 얘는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이루게 됩니다. 이런 것들 구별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는 거 알고 있어. 둘이 정전기적 인력으로 결합되는 것도 잘 알고 있어. 그런데 어떨 때 결합이 형성되는지를 볼게요. 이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음, 먼저 이거 먼저 봅시다. 자, 얘가 양이온이야. 플러스 양이온이고요. 얘는 음이온입니다. 마이너스 음이온이야. 그럼 정전기적 인력으로 결합하죠. 시험 문제입니다. 양이온과 음이온은 정전기적 인력만 있다. 뭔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아닌 것 같죠? 정전기적 인력만 있는 게 아니라 서로 간의 반발력도 존재합니다. 아니, 양이온과 음이온이 무슨 반발력? 이러면 안 되고요. 양이온의 중심에 뭐가 있어요? 원자핵이 있고요. 음이온의 중심에도 원자핵이 있죠. 원자핵과 원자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므로 원자핵과 원자핵은 서로 밀어냅니다.
비가 내리고 있나요? 자, 여기서 빨간색으로 표현된 게 반발력이야. 양이온과 음이온 간에도 반발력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반발력이 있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이 원자 핵들 간에만 반발력이 있냐? 아니야! 얘가 가지고 있는 전자! 어디 갔어? 얘가 가지고 있는 전자! 전자와 전자가 서로 상충하기도 하겠죠. 전자가 남아있으니까. 전자들끼리 서로 밀어내는 반발력도 존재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양이온과 음이온이지만 서로 반발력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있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아, 반발력 존재하겠네. 그죠? 자, 이것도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그러면 자, 다음 그래프를 볼게요. 굉장히 많이 강조하는 그래프가 이겁니다. 그죠? 항상 강조하는 거죠. 자, 첫 번째 상황이야. A 상황입니다. A 상황은 이온과 이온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먼 경우입니다. 굉장히 먼 경우가 A라는 상황. 둘 사이의 거리가 무려 R만큼이나 떨어져 있는 굉장히 멀리 있는 상황이야. 자, 이때 뭘 느껴야 되냐면 요 이온과 요 이온이 정전기적 인력이 작용을 하긴 하겠죠. 인력이 있긴 있어요. 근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인력이 매우 약할 겁니다. 왜냐하면 인력은, 정전기적 인력은 전기력이에요. 전기력. 자, 전기력 공식 뒤에 나오겠지만 미리 쓸게요. 전기력은 쿨롱이 만들었는데 R제곱분의 각각의 전하량의 곱 큐 원 곱하기 큐 투로 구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전기력은 거리가 멀면 전기력은 약해진다는 뜻이에요. 제곱에 비례해서, 반비례해서. 거리가 멀죠? 거리가 머니까 전기력은 매우 약해. 전기력은 서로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인력이잖아. 인력이 매우 약하다는 뜻입니다. 그럼 인력이 약하면 요 녀석과 요 A라는 입자라고 할게요. A라는 입자와 B라는 입자가 서로 잡아당기는 인력이 매우 약하면 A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요. B도 매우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매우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을 인력에 의한 에너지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야. 에너지. 정리하면 A 입자와 B 입자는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에너지가 많아요? 적어요? 매우 많아요. 그죠? 근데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서로가 서로를 구속합니다. 움직이지 마! 나한테 와! 이렇게 꽉 잡고 있잖아. 그러니까 서로 간의 에너지가 좀 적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 그래프, 요거야. 초록색 그래프. 초록색 그래프가 점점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그래프가 떨어지는 거 보이나요? 에너지가 떨어지는 거야. 초록색 그래프가 왜 떨어지는지를 이해해야 돼. 자, 우리 모식적으로 이미지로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서로 구속하지 않으니까 매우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다가 가까워지면서 서로가 서로를 구속하니까 에너지가 조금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럼 A가 B로 변하려면 각각의 입자들이 에너지를 밖으로 좀 버려야겠죠. 그죠? 그 버린 에너지가 어디 표현되어 있어? 여기에 표현되어 있는 겁니다. E라고 표현해요. E라고 표현해요. 이만큼의 에너지를 버린 겁니다. 얼만큼? 이만큼이죠. 이다 딱 이네. 이만큼의 에너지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얘로 변하는 동안 이만큼의 에너지를 버려서 결합한 겁니다. 좀 더 많이 가까워지면 어떻게 돼요? C처럼 더 많이 가까워지면은 원자핵, 원자핵 사이 거리 가까워지면서 이제 반발력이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가 심해지면서 반발력 때문에 에너지가 증가하고 있죠. 왜? 반발력 때문에 서로 훅 멀어질 테니까 또 에너지가 많아지는 겁니다. 반발력 때문에 각각의 입자의 에너지를 생각하는 거야. 이것도 각각의 입자, A 입자와 B 입자의 에너지가 훅 증가하는 모습을 생각해 주면 돼요. 자, 이 파란색 그래프와 초록색 그래프의 합성이 뭐다? 빨간색 그래프입니다. 빨간색 그래프. 그래서 빨간색 그래프가 전체 에너지 변화고요. 전체 에너지가 가장 낮을 때, 가장 낮을 때 결합이 형성됩니다. 에너지가 가장 낮, 이때죠. 알 제로일 때 결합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때 방출한 에너지가 이만큼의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는 거야. 여기서 포인트. 이 녀석을 다시 원래 상태로 돌려보내고 싶어. 그럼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또 공급해야 돼? 이만큼의 에너지를 공급해야 되죠? 맞죠? 얘가 원래 갖고 있던 에너지가 이, 이거였는데 일로 오면서 이라는 에너지를 버렸잖아. 그래서 얘를 다시 일로 돌려보내려면은 다시 이만큼의 에너지를 공급해야지만 이걸 뜯어낼 수 있겠네. 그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나와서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현재 여기에서 여기에서 결합이 형성된 물질 C가 있다. 근데 어떤 물질은 결합을 할 때 에너지 그래프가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결합이 형성된 물질 D가 있다는 거야. C하고 D 중에 C라는 물질은 얘고요. D라는 물질은 더 많은 에너지를 버리면서 결합된 녀석이겠지. C와 D 중에 누가 더 결합력이 셉니까? 결합력.
거꾸로 생각하면 C한테는 이만큼의 에너지를 공급하면 깨지죠. 하지만 D한테는 이만큼의 에너지를 공급해야 깨지는 거야. 누가 결합력이 세다? 얘가 더 세네요. 그래프만 보고도 누가 결합력이 센지를 알아낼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요 차이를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 정도 하면 되고요. 우리가 또 한 가지 놓치지 않아야 될 게 바로 이겁니다. 이온 사이의 거리가 멀면 멀면 멀수록 에너지가 어디에 수렴하고 있냐? 영에 수렴하고 있습니다. 항상 하는 말인데 에너지가 제일 많을 때를 얼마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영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자, 쌤이 항상 하는 얘기인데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지표면에서 요만큼 떨어져 있는 A라는 물체의 포텐셜 에너지가 있고요. 더 멀리 떨어진 B라는 곳에 포텐셜이 있는데 A와 B 중에 누가 포텐셜이 많아요? B가 많죠? 그죠? 얘를 무한대까지 올리면 포텐셜이 가장 많아지는 거 인정? 가장 높이 있으니까. 맞아요? 지금 무한대까지 올라가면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 중력이 사라져요. 그죠? 이거 중력 때문에 떨어지는 거잖아. 중력이 사라지니까 이 물체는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그러므로 가장 포텐셜이 많을 때의 에너지가 얼마다? 떨어지지 않으니까 이게 영이에요. 그래서 이 아래 것들은 얘보다 에너지가 작죠? 마이너스 에너지를 가지게 되는 거였잖아. 그지? 우리 앞에서 배웠던 스펙트럼, 뭐 라이먼 계열 이런 거 할 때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똑같아. 이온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멀면 전기력이 거의 없어요. 무한대로 가면. 전기력이 거의 작용하지 않으니까 완전 자유로워요. 근데 완전 자유로울 때 에너지를 얼마? 영이라고 설정하는 겁니다. 똑같이. 그래서 이온 사이의 거리가 엄청 멀더라도 어디에 수렴하고 있다? 영으로 수렴하고 있는 모습이야. 그래서 이 녀석은 에너지가 얼마다? 당연히 마이너스 에너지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영과 마이너스의 관계까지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제 이온결합 물질의 구조, 화학식, 이제 성질 쪽으로 서서히 가볼게요. 자, 이온결합 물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염화나트륨 결정입니다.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이 결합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온과 이온이 결합하고 있어. 이온과 이온이 고체 상태로 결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온 결정, 이온 결정 또는 이온성 고체라고 불러줍니다.
중요한 건 여기 돌아다니는 전자가 있니 없니? 없다는 거야. 돌아다니는 전자가 없어. 얘가 버린 전자 누구한테 갔어? 얘한테 갔잖아. 돌아다니는 전자 없어. 나는 전자를 버렸고 제가 전자를 가져갔으니까 돌아다니는 전자가 없어. 그러므로 얘는 전기가 통해 안 통해? 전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전기가 통한다는 건 플러스 입자 마이너스 입자가 움직여야 되거든. 근데 고체니까 움직일 수 있어 없어? 못 움직여. 전자도 없어. 그러므로 전하를 띤 입자가 전혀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이므로 염화나트륨 결정, 고체 상태인 염화나트륨은 전기 전도성이 없습니다. 얘를 전기 통하게 하려면 아까 말했듯이 가열해서 용융액으로 만들어요. 액체로 만들어. 또는 물에 녹입니다. 물에 녹이면은 얘가 플러스 따로 마이너스 따로 떨어져 나옵니다. 물에 녹이면. 떨어져 나오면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수용액으로 만들거나 액체 상태로 용융시키면 전기 전도성이 생깁니다. 또 하나 특징, 이 녀석은 나트륨이 만약에 백 개가 있다. 염화 이온도 몇 개 있을까? 딱 백 개 있습니다. 그래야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량이 딱 합이 영이 되거든요. 합이 딱 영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이 몇 대 몇으로 결합되어 있다고 표현한다? 일 대 일로 결합되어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나트륨이 백일 개인데 염화 이온은 백 개인 경우는 있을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딱 같은 개수만큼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전하량을 영으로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같은 이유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화학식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겁니다. 나트륨 이온하고 염화 이온이 만날 때 일 대 일로 결합해서 염화나트륨 만듭니다. 근데 나트륨 이온과 탄산 이온이 만나서 이온 결합 물질을 만들고 싶어 합니다. 이거 일 대 일로 결합하면 중성돼 안 돼? 안 되지. 얘가 하나 더 필요하죠. 이 대 일로 결합해야지만 중성이 됩니다. 그래서 화학식이 뭐가 되는 거야? 엔에이 투 씨오 쓰리가 되겠죠. 보이나요? 엔에이 투 씨오 쓰리. 이런 건 어렵지 않은데 이런 게 어렵습니다. 엠지 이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일 마이너스가 만나요. 이거 일 대 일로 결합하면 중성돼 안 돼? 안 되죠. 오에이치가 하나가 더 있어야 돼. 오에이치가 하나 더 있어야 돼. 그러므로 엠지 하나에 오에이치가 전체가 두 개여야 하기 때문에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이라고 써줘야 합니다. 만약에 이걸 잘못 써서 서술형인데 얘하고 얘가 만난 화학식을, 이온결합 물질의 화학식을 써봐라. 어? 나 이거 알아. 엠지가 하나 있고 오에이치는 두 개 있어야 돼! 이렇게 쓰면 틀려요. 그죠? 왜? 이거 뭔 뜻이야? O 하나에 H만 두 개 있다는 뜻이니까 이렇게 쓰면 틀린다고요. 오에이치 전체가 두 세트가 있어야 하므로 괄호를 꼭 넣어주어야 합니다.
나머지 다 같은 원리야. 같은 원리로 중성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알루미늄 삼 플러스하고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 전하량이 삼 대 이죠. 그러면 이걸 최소 공배수를 맞춰서 전하량을 육을 맞추기 위해서 얘 두 마리, 얘 세 마리가 만나면 딱 중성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에이엘 투 에스오포 전체 몇 개? 세 개. 에이엘은 두 마리, 에스오포 전체가 세 마리 있어야 해요. 마찬가지로 괄호를 쳐주어야 하는 겁니다. 이거 전하량 영을 맞추기 위해서 어, 하는 것만, 규칙만 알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온결합 물질의 성질입니다. 본격적인 성질에 들어왔는데, 어, 이거, 이건 서술형 평가로 되게 많이 나온다 그랬죠? 뭐냐? 이온결합 물질, 염화나트륨 같은 걸 갖다 놓고 소, 이렇게 망치 같은 거로 퉁 때리면 잘 깨져요? 잘 안 깨져요? 엄청 잘 깨져요. 왜 잘 깨지냐? 이게 시험 문제입니다. 왜 잘 깨지냐? 왜 잘 쪼개지거나 잘 깨지는 이유가 뭐냐? 염화나트륨은 정전기적 인력으로 엄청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잖아. 그치? 얘를 탕 때리면, 잘 봐. 탕 때리면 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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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번째 요 두 개가 두 개가 세트로 해서 한 층이 툭 밀립니다. 이 모습, 이 모습이야. 탕 때리니까 이게 한 층 밀렸죠. 한 칸, 딱, 딱 한 칸 내려가, 한 칸. 한 칸 툭 내려간 거야. 한 칸 툭 내려가면 뿔뿔 만나고, 마마 뿔뿔 만나죠. 서로 확 밀어내요. 그래서 이렇게 퉁 분리됩니다. 그래서 내가 툭 때려도, 툭 때려도 확 부서지는 거야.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 꼭 들어가야 될 키워드가 있어요. 여기 나와 있다. 어딨냐? 어, 어, 이온층이 밀리면서 반발력이 작용한다라는 키워드가 들어가야 합니다. 자, 외부에서 충격을 가하면 이온결합 물질은 왜 잘, 왜 잘 깨지거나 쪼개지냐? 이온층이 밀리면서요. 이거야. 이온층이 밀리면서요. 반발력이 작용하니까 잘 부서집니다. 라고 소개하는 겁니다. 선생님들이 보는 건 뭐야? 이온층이 밀린다는 표현과 반발력이라는 표현을 적절하게 잘 서술형 평가에 썼느냐를 점검하시겠죠? 그것들 좀 연습해 주셔야 합니다. 아무튼 잘 깨진다, 잘 쪼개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특징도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 아까 물에 대해서 잘 공부했기 때문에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이온결합 물질은 물에 잘 녹는다, 안 녹는다? 엄청 잘 녹아요. 아까 말했지만 물 분자는 이쪽이 아주 약한 마이너스, 이쪽이 아주 약한 플러스 전기를 띠게 됩니다. 그래서 물 속에다가 이온결합 물질을 집어넣으면 플러스는 누가 둘러싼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둘러싸겠죠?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게 산소 쪽이니까 산소에 해당하는 게 둘러싸고 있는 거 체크. 산소에 해당하는 것들이 둘러싸고 있는 거 보이죠?
자, 여기 있는 요 마이너스는요, 누가 둘러싸겠어? 플러스가 둘러쌀 거 아니야? 그래서 플러스에 해당한 누구? 수소 이온 쪽이, 수소들이 둘러싸고 있는 모습 체크하면 됩니다. 그래서 물 분자가 둘러싸가지고 두둑 뜯어내요. 뜯어냅니다. 이 정전기적 인력을 이기고 막 뜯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뜯어낼 때 우리는 뭐라고 표현한다? 아, 염화나트륨이 물에 녹고 있어. 수용액이 되고 있어 라고 표현하는 거야. 다른 표현법으로는 물 분자가 둘러싸기 때문에 수화된다. 수화된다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물 분자가 둘러싸서 수화되고 있어 라고 표현하게 돼요. 중요한 건 수화가 되면은 플러스 입자 마이너스 입자로 분리가 된 거니까 양쪽에 플러스 전기 마이너스 전기를 걸면요, 전기가 통한다 안 통한다? 통한다. 플러스는 마이너스로 움직이고 마이너스 플러스로 이렇게 움직이니까 전기 전도성이 생기게 됩니다. 전기 전도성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수용액 상태에서도 전기는 통하게 되는 거죠. 용융액에서도 전기 통하고요. 그래서 이걸 연결해서 그 다음에 전기 전도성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넘겨볼까요? 다음 장에서 전기 전도성 정리하면 고체 상태일 땐 전기 안 통해. 하지만 액체로 만들거나 수용액으로 만들면 전기가 잘 통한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표로 줍니다. 표로 A라는 물질은 고체, 액체, 기체일 때, 아니, 고체, 액체, 수용액일 때의 전기 전도성이 X 빵빵이다. 이 A라는 물질은 뭐냐? 당연히 이온 결합 물질입니다. B라는 물질은 고체, 액체, 수용액 전부 전기 안 통해. 이거 뭘까? 그냥 공유 결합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표만 보고도 누가 이온 결합 물질이고 누가 공유 결합 물질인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공유 결합은 다음 시간에 배울 거니까 비교하는 것도 다음 시간에 또 비교 한번 해줄게요. 이게 표로 이 물질이 뭔지를 파악하는 방법이고 그래프로 우리한테 힌트를 주기도 합니다. 다음 A라는 물질은 이러한 그래프 패턴을 보인다. 뭔 소리야? A라는 물질. 고체 상태일 땐 전기 전도성이 없어. 그치? 하지만 T라는 녹는 점 이상의 온도가 되면 녹겠지? 녹고 나서는 전기 전도성이 있잖아. 녹고 나서 전기 전도성이 있다. 녹고 나니까 액체가 되니까 전기가 통한다는 얘기죠. 이거 이온결합 물질이네. 이 표만 보고도 이거 이온결합 물질 얘기하고 있는 거네 라고 찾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T도가 의미하는 건 당연히 녹는 점이 되겠죠. 그래서 전기 전도성도 정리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 어, 이온결합 물질의 녹는 점과 끓는 점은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정전기적 인력 때문이죠. 쌤이 아까 정리해줬던 정전기적 인력, 전기력에 대한 공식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직접적으로 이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건 물리에서 나오는 얘기고요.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는 자료 분석 문제가 나옵니다. 어떤 자료냐? 밑에 있는 자료예요. 자, 밑에 있는 자료 봐봐. 이 자료인데, 자, 엔에이, 엔에이, 엔에이 고정해놓고 얘는 F가 달라붙어 있고 씨엘 달라붙어 있고 비알 달라붙어 있죠. 엔에이 옆에 F, 씨엘, 비알 뭐가 느껴지죠? 점점 커지고 있죠. 네, F, 씨엘, 비알, I, 그죠? 십칠 쪽이잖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엔에이 플러스라는 이온과 F 마이너스라는 이온이 이온 결합하고 있는 건데 엔에이에프보다 엔에이씨엘이 좀 더 크겠죠. 실제 이온 간의 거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걸 보고 있습니다. 이온 간의 거리가 커진다는 건, 이 이온과 이온 간의 거리가 커진다는 건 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고 있는 것과 같아요. 둘 사이의 거리가, 즉 전하량, 원자핵과 원자핵 사이의 거리를 좀 재면 되는데 둘 사이의 거리가 좀 멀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달라붙어 있지만 이 이제 원자, 이 전자 껍질, 껍질이 증가함에 따라서 둘 사이의 거리가 좀 이렇게 멀어지고 있는 모습이야. 그래서 이온 사이의 거리가 멀어진다고 표현하는 거고, 이 공식에 의한다면, 공식 어디 아니야? 어, 방금 지웠습니다. 이 공식에 의한다면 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요. 멀어지면 둘 사이의 전기력은 어떻게 돼? 줄어들죠. 둘 사이의 인력이 작아지는 거야. 둘 사이의 인력이 작아지니까 좀 더 녹이기가 쉬워지겠죠. 다시 이온 사이의 거리가 커질수록, 아래로 갈수록 점점 녹이기가 쉬워질 겁니다. 그래서 녹는 점이 낮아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면 돼요. 그래서 요 일 번 첫 번째 샘플 A라는 샘플은 뭘 말하는 거다? 거리에 따른, 이온의 거리에 따른 어, 전기력이 좀 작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엠지오, 씨에이오, 에스알오, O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그네슘, 칼슘, 스트론티움, 그죠? 점점점 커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온 사이 거리가 점점 커지니까, 거리가 멀어지니까 전기력 작아져서 둘 사이의 인력이 약해지고 있는 거니까 녹는 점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거리에 대한 내용이야. 두 번째, 옆표에 그대로 나왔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온 사이의 거리가 매우 비슷한 두 녀석을 찍습니다. 이온 사이의 거리가 매우 비슷하죠. 이사공, 이삼오, 그죠? 이온 사이의 거리 비슷한데 이 녀석의 녹는 점은 구백구십육 도고 이 녀석의 녹는 점은 이천육백십삼 도다. 아, 이온 간의 거리가 비슷해. R이 비슷한데 왜 이렇게 전기력이 천차만별 엄청난 차이를 보일까요?
얘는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가 결합하고 있는 거고, 얘는요, 씨에이 이 플러스 오 이 마이너스가 결합하고 있는 거라 전하량이 엄청 큽니다. 봐봐, 전하량이 그러면 왼쪽 얘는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니까 여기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니까 곱하면 곱하면 Q제곱 나와요. Q제곱. 전 이거 앞에 부호 생략하고. 근데 두 번째는 어때요? <clears throat> 얘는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니까 이 플러스랑 이 마이너스를 곱하는 거잖아. 사 큐 제곱 나옵니다. 몇 배야? 네 배만큼의 힘이 커진다는 거야. 자, 거리는 비슷한데 힘이 네 배만큼 크다. 그래서 녹는 점이 엄청 커진 거예요. 보이네? 그래서 여기 엔에이에프하고 씨에이오를 비교했을 때 이온 사이의 거리가 비슷한데 왜 이렇게 녹는 점 차이가 크니? 그럼 뭐라고 말하면 돼? 전하량이 틀리잖아요. 전하량. 전하량이 씨에이 이 플러스 오 이 마이너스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라는 겁니다. 이온 사이 거리 비슷한 경우 이온의 전하량이 클수록 녹는 점도 높아지게 됩니다. 방금 본 게 엔에이에프와 씨에이오고요. 그래서 엔에이에프보다 씨에이오가 훨씬 전하량이 크기 때문에 녹는 점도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 했는데 또 간과하기 쉬운 게 이런 걸 또 간과하기 쉽죠. 뭐냐면 각각의 이온 결합 물질이 어디 이용되는지 나머지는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소금 엔에이씨엘, 대리석, 석회석, 탄산칼슘. 두부 만들 때 사용하는 거 이거 잘 모르나? 염화 마그네슘이 두부 만들 때 넣는 어떤 그런 물질인데 간수라고도 부르는 게 염화 마그네슘이에요. 수산화 나트륨으로 비누 만드는 거 들어봤고요. 탄산수소 나트륨이 베이킹 파우더다라고 알고 있는데 우리가 많이 낯설어 하는 게 뭐냐면 염화칼슘입니다. 염화칼슘 하면은 뭐가 떠오르냐면 우리 눈 올 때 뿌리는 하얀 가루 있죠. 염화칼슘, 제설제라고 불러요. 제설제만 기억해. 그래서 틀려. 다음은 습기 제거제로 이용된다. 뭐지? 습기를 제거할 때도 염화칼슘을 이용합니다. 이거 추가로 꼭 알고 있어야 돼. 습기 제거제. 우리 왜 옷장에 넣어두는 물 먹는 하마 같은 거 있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염화칼슘 성분이 거기 들어있구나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염화칼슘. 그래서 염화칼슘이 제설제로만 이용되는 게 아니라 습기를 제거하는 데도 이용된다는 거 꼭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문제를 풀어볼게요. 백육십일 쪽입니다.